허경영 불러요 마실 때 믿는 자에는 아무도 몰라. 우유인지 불로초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한 사람 허경영만이 인류에게 주신 암흑물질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 제발 좀 긴잠에서 깨어나셔서 허경영 불러요 마셔요. 허경영 불러요 마실 때 믿는 자에는 아무도 몰라. 우유인지 불로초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한 사람 허경영만이 인류에게 주신 암흑물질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 제발 좀 긴잠에서 깨어나셔서 허경영 불러요 마셔요.
허경영 에너지 받아요.
야수가 예수교로 안 하고 야소교라고 그랬어.
야소교. 예.
화시 야소래.
화시 야소교.
석가 야소라는 예수라는 사람이 오면은 오도무유지 등냐.
네.
나의 도 불교야 무유지 등냐. 이게 뭐야? 예수가 오면은 나의 도는 기름이 없는 등불이 될 것이다.
아,
그러면 기독교가 이미 한반도 야소 기독교 오면은 불교는 끝난 시대야.
아,
그거를 석가가 이야기했단 말이야.
네.
불교가 한반도에 오면은 그때가 말법 시대.
아,
말법. 이미 법이 끝났다. 이 말법 시대가 왔는데 뭐 불교, 종교 어떻고 뭐 4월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 정신은 좋은데 때를 알아야지, 때를.
네. 예. 예.
맞아, 맞아.
그렇겠습니다.
어?
네.
아니 왜 불교 신도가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들 비명을 지르고 몸부림치고 그러다고 절에 가는 사람이 그리 많아지나?
음,
애들이 노는데 바빠서 가나?
안 가요.
엄마들이나 가지.
예.
이제 그런 거 주장해도 되는 시대가 아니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석가가 말이야. 자기가 와서 3000년 후면은 말법 시대가 오는데 그때가 야수가 이 땅에 온다. 예수.
음,
한반도에 야수가 올 때, 이 동방에 야수가 올 때는 나의 도는 무유.
예.
기름이 없는 등불에 무유지 등냐. 기름이 없는 등불이 될 것이니 그리 알아라.
네.
그때는 새로 오는 자를 너희가 따라가라.
예.
예수가 뭐랬거든? 야, 화시 뭐야? 화시 신인네. 신인이 오면은 기독교. 오도무유지 등냐? 똑같지?
네.
이 여기가 바뀌어, 여기가.
네.
여기가 이제 기독교로 바뀌지.
네.
이 성경은 말이야, 기름 없는 등불이야.
기름 있는 등불이죠.
내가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우리 이런 시대가 왔는 걸 모르고 자살하면 되나? 불교가 왜 이 모양인데 그럼 자살하는 거야.
네.
<laughs> 알겠지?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이게 때가 있는 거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선생이 왔다가 가고 나면 중학교 선생이 와야 돼.
예.
중학교 선생 왔다가 가고 나면 고등학교 선생이 와야 돼.
그렇지요. 예.
초등학교 선생이 대학까지 가르치면 되나?
못 가르치죠.
안 되는 거야.
예, 예.
이번에 초등학교 선생이 왔다가 가면 예수 중학교 선생이 오고 그 다음에 대학 졸업시키는 신인이 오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니, 세상도 그 사람들의 건기에 따라 스승이 오는 거야. 건기에 따라.
네.
맞아, 맞아.
그렇죠.
요즘은 진화되어 가는데 법은 종교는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되나?
안 되죠.
진화되어 가는 거야.
그렇죠. 시대에 따라 와야지.
시대에 따라. 그게 나야.
예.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온 선생.
예.
여러분 이제 박사 코스야. 이제 저 <laughs> 교수, 나는 이제 교수로 왔지.
예.
난 초등학교 선생이 아니야.
예.
그 초등학교 선생이 석가야.
그렇습니다. 예.
중고등학교 선생이 예수야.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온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그 선생을 계속 고집하면 이게 되겠나, 교육이.
안 되죠.
초등학교 교육은 끝내야지, 이제.
예.
사람들이 그걸 하러 다니나, 쌀 들고 절에 찾아가나?
없어요, 사람들은.
안 가요.
없어요.
어? 그렇다고 절에다 막 송금하나? 안 해요.
아니에요.
그런 시대가 아니야. 옛날에는 절에 법당에 앉을 자리가 없어. 비지고 앉아가 스님 설법 듣는데 지금은 두세 명 앉아놓고 그것도 할머니들 앉아놓고 스님 하다가 때려치고 그냥 안 해버려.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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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런 시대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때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정신은 좋으신데 명이 다 된 논은 객토를 해야 돼. 시골 논도 그러잖아. 농사 짓다가 짓다가 나중에 쌀이 잘 안 나오면 딴 데서 진흙을 파오잖아.
예, 예, 그래요.
저 황토를 파서 논을 객토해가지고 다시 농사를 지어야 대가 잘 되지.
예.
이와 같이 우리는 정말 하시야소래 예수 오도무 이제 석가모니 법은 가고 하시 신인네 신이 오면 어머 기독교의 법관 불교의 법은 다 간다.
그렇습니다.
알았죠?
네.
여보세요?
Yeah! Let me introduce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물고기가 나와. 잉어가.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물 좀 풀어봐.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
이 마장호수 앞에는 우리 광고판밖에 없어. 하늘궁 예정부지하고 몽블랑하고 요양원 그 간판 세 개가 우리 거가 되는 거야. 그거 붙어있지 간판이. 그 외에는 간판이 하나도 없어. 마장호수는. 우리나라에서 관광객이 제일 많이 오는데 보이는 간판은 세 개가 다 우리 거야. 응. 여기 보이죠? 몽블랑하고 두 개 딱 보이잖아. 그런데 오랑주리는 안 보여. 여기 오랑주리는 가려버려요. 그죠? 응? 날려네. 이게 출렁다리야. 잉어들이 살이 쪄가지고 말도 못해. 막 떼거지로 다녀. 여기 입 벌린 거 봐. 잉어들 엄청 많아요. 마당에 뭐 이렇게 뜨면 잉어가 막. <laughs> <laughs>
뭐, 물 반, 고기 반이야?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구경 좀 봐요. 내 맛보는 위치가 확실히 좋죠? 이게 세계적인 경치야. 이게 러시아에 온 것 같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남겨놓은 그 양주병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거기 홈바에, 그거는 디자인만 봐오는 거지, 그 술을 먹는 건 아닌데, 술은 그대로 다 들어있는데, 그걸 그대로 두고 갔어. 내한테 선물로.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대로 놔두고 있는 거야. 그거 내가 번호를 매겨놨으니까 아예 가져갈 생각하지 마. 그거 자면서 그거 마시면 안 돼. 뚜껑 열면 표가 나. 그래, 안 그래? 전 세계에서 그 사람이 수집한 술들이래. 그래.
여보세요?
Yeah! Let me introduce 허경영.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피곤해 허경영을 불러봐. 긴장돼 내 눈을 바라봐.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 우울해 허경영을 불러봐. 걱정돼 내 눈을 바라봐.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여보세요?
Yeah! Let me introduce 허경영. He's real. He's come back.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잘생겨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내 노래 불러봐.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call me, touch me with me, everybody. 난 너를 원해, 난 너의 전화를 원해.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 Yeah.
피곤해? 허경영을 불러봐. 긴장돼? 내 눈을 바라봐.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 우울해? 허경영을 불러봐. 걱정돼? 내 눈을 바라봐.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
감추었던 만나는 뭐요? 물로이야. 감추었던 만나. 그것만 먹어도 살아. 영향이 있어. 맞아, 맞아. 이거 다 해결이 돼. 좋아, 안 좋아요? 급할 때 아르바이트 하는데 직장에서 가서 식당 가서 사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되냐? 물로이를 먹어야 이게 해결이 돼.
밥 먹고 조금 한번 마시면 해도 반찬을 못 먹어서도 해결이 되나 안 되나. 근데 여러분들 불로유를 우습게 보면 안 돼. 감추었던 만나다. 감추었던 만나. 알겠죠? 이 불로유를 성경에서 딱 두 군데서 이야기한다 이 말이야. 또 하나는, 응? 고린도 전서 15장 51절 한번 읽어봐요. 1000년 후에 신이 오는 거야. 그래서 사이클이 6000년이야.
여보세요?
알겠지? 아담 이후 2000년 만에, 알겠지? 그러니까 그 결국 사이클이 내가 올 때까지 6000년이 걸린 거야. 그래서 6000년 만에 정리가 돼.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